안녕하십니까, <laughs> 임튜브입니다. 오늘은 슈프림 삼 주차죠. 삼 주차 드랍 마틴 로즈하고 슈프림하고 콜라보가 있는 날이어서요. 일곱 시 오십 분이거든요. 사실은 생각보다 좀 일찍 나가고 있는 편이거든요. 어, 다른 분들의 의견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오늘 저지가 조금 타겟팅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저도 저지 구경을 좀 해보려고 생각보다 좀 일찍 나왔습니다. 그러면 워털루에서 뵙겠습니다. 차이나타운 앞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차이나타운 도착했고요. 오늘은 대중교통이 조금 붐비는 날이었는지 사람이 여기저기 너무 많아갖고 중간에 카메라를 켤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오늘 주변이, 오늘 주변이 몹시 시끄럽습니다. <laughs> 오늘 주변에, 오늘 주변에 잡음과 소음이 굉장히 많은 날인가 봐요. 특이하게 이러네요. 제가 원래 설명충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런 얘기는 잘 안 하는데, 저도 오늘 마틴 로즈 콜라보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조금 더 알려드리고 가면 오늘 콜라보가 그래도 조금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어제 급하게 찾아봤습니다. 근데 음, 마틴 로즈라는 그 패션 디자이너는 라프 시몬스의 키즈라고 불리는 천구백구십 년대의 느낌을 연상시키는 뉴트로? 뉴트로풍의 남성복을 디자인하는, 어, 디자이너라서 오늘 컨셉의 옷도 약간 그런 쪽으로 뉴트로 쪽에 가까운 시선으로 보시면 오늘 슈프림하고의 콜라보도 조금 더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한국에서나 해외에서 많이 마틴 로즈가 유명해지게 된 계기는 이천십칠 년도 나이키하고 콜라보하고 좀 갑자기 이 친구가 확 떠가지고, 저는 잘 좋아하지 않는 라인인데 나이키의 에어모나크 사 시리즈 사하고 마틴 로즈가 콜라보를 했던 제품이 조금 핫했어요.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조금 더 본인 인지도를 높였고, 그리고 뭐 저는 오늘 친구들은 저지 때문에 새벽 네 시부터 줄을 서겠다라는 사람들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저는 여덟 시 반? 여덟 시 삼십팔 분인데요. 그냥 구경할 수 있으면 저지, 친구들 산 저지를 좀 보고요. 그리고 마틴 로즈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뉴트로잖아요. 그래서 조금 실제 디자인을 보고 안에서 입어볼 수 있으면 입어보고 그리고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매장 앞에서 뵙겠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여기 여기 오늘 소호가 공사를 해서 스타벅스도 못 건너가겠는데요? 어, 차들은 없어서 좋겠는데 어, 오늘 좀 특이하네요. 저도 이런 거를 영국에 오래 살면서 처음 봐가지고. 자, 오늘도 모퉁이를 돌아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와, 저 폭동에 가까운 저 무리는 뭐죠? <laughs> 마틴 로즈가 저렇게 유명해. 어, 뭔가 번호표를 주는데요? 이름을 list up 했는데 저는 오십이 번에 list up이 됐거든요. 근데 수시로 중간중간 list up에 이름을 호명해 갖고 없는 사람들은 지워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오십이 번이니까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 간격으로 list up을 확인해 가지고 지금, 어, 두 번째 체크를 마쳤고요. 지금 아홉 시 반이니까 열 시, 열한 시 반, 열 시, 열 시 반, 열한 시? 두 번 정도는 더 할 것 같아요. 오늘 생각보다 사람들이 좀 많이 와갖고요. 어, 좀 약간 북적북적하는 맛이 있는데 그래도 저지 말고는 딱히 잘 모르겠어요. 열 시 오십사 분입니다. 어, 저지를 살려고는 제일 앞번호가 새벽 네 시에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볼 수 있으면 저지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s nice, man.
Oh, that's, I'm not gonna take it out, but that's nice.
Oh, cool. Looks cool. Nice, yeah.
I let me put it back in there before, I, <laughs> before anything happens.
저는 오십사 번 리스트 작성했을 때 오십이 번이었는데요. 번호로는 오십사 번 준 거 보니까 거의 리스트 작성한 순서대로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자, 그러면 저지가 있는지 없는지 매장 안에서 뵙겠습니다.
어,
My bad, I had two people the same
Looks really nice.
Get, get Moz in the video. Make sure you get Moz in the video.
He wants to be in the video.
The Supreme hat.
Yeah, look, he grabbed everything.
Which one?
He, he wants to be in the video.
He, he, he grabbed everything. He grabbed everything. Chill out.
<laughs> Hey, yeah. Cool. Cool.
He's got everything. Look, this is the he's the fi- he's the Supreme final boss.
You got double stick. You got double stick.
J D, bro.
Okay, you know me, bro. You see something on my back? Say it straight.
That's cool. Thank you so much. 네, 저는 이제 지금 나와서 집 쪽으로 향해 가고 있는데요. 음, 저지가 굉장히 핫한 것 같아요. 어, 실제로 봤을 때도 quality가 굉장히 좋아 보였고, 그리고 예보, 입었을 때도 그리고 입었을 때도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 연출하기도 쉽고, 뭐 약간 그 색깔이 자주빛깔 도는 버건디 컬러가 약간 좀 고급스러워 보인달까? 그 등 뒤에 팔 번이라고 써 있는 것도 굉장히 quality가 좋아 보였고요. 그래서 오늘 평상시 저지보다는 수량은 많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오십 번은 못 사는 정도의 수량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들어가기 전에 이미 사십오 번대에서 흰색, 검정 둘 다 품절이 됐고, 검정보다는 흰색이 선호도가 훨씬 더 높았고요. 그래도 들어가기 전에 품절이 돼서 들어가기 전에 저거 되게 많이 고민했거든요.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도 품절이 돼서 불행 중 다행으로 완전히 마음을 깨끗하게 비우고 왔습니다. 그러면 집 앞에 도착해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 <laughs> 며칠 사이에 너무 많은 구독자 선생님들이 사랑해 주셔서 지금 오백오십육 명 구독자가 생겼고요. <laughs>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빠르게 올라가서 편집하고요. 그리고, 어, 제 영상이 조회수가 구독자에 비해 훨씬 많다는 거 알고 계시죠? <laughs> 어, 구독을 해주시면요, 제가 정말 책임지고 에이에스까지 확실히 할 수 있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주저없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